아, 여기가 또 여기는 완 Hello. 안 무서워. <laughs>
월요일 아침부터 롯데월드 왔어요.
여기 안녕 해줘, 안녕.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 오,
아버, 근데 할로윈, 할로윈, 할로윈.
여기.
안녕하세요, 소팬입니다.
안녕하세요, 쏘팸입니다. 저희 오늘은 롯데월드 드디어 왔습니다. 예! 평일인데 사람 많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재밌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많은데.
안녕. 음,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바로 하준이 장난감 상점 들어갑니다. 할로윈 준비라서 오싹한 상점.
귀여워.
뭐, 귀엽다, 맞다. 보자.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laughs> 음.
치킨 바나나.
와, 여기가 토킹트리. 동심의 세계다 완전. 와, 로얄 가드. 여기는 완전 다른 세계 하준아. 여기서 분수 나올 것 같은데 나중에. 통합 키 제기자. 아, 이거 보고 이제 애들 뭐뭐 탈 수 있는지 제한이 있네요. 와, 더워서 슬러시 먹으러 왔어요. 하준이가 이거 캐릭터 슬러시 먹고 싶다 해가지고. 하준이 오래 했어? 했어?
이거 이거 곰.
아, 곰. 먹으러 좋겠네. <laughs> 무서운 유령인데? 아빠도 줄 수 있어? 아빠도 줘, 하준아. 아, 아빠 더운데? 음, 너무 맛있는데, 하준아? 무슨 맛이야? 오렌지 맛?
근데 딸기가 또 나왔어.
<laughs> 딸기가 또 나왔어? 와, 여기 쿠키 열차. 우와. 아, 백오 센티미터 되면은 보호자 동반 탑승한 가능하고 삼십오 돼야지만 이상이 돼야지만 혼자 탈 수 있구나. 음. 여기 나라라 꼬꼬. 하준아, 이게 하준이 타기 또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는 나라라 꼬꼬. <laughs> 귀여워, 나라라 꼬꼬. 재밌겠다. 하준아, 안 무서워? <laughs> 하준아, 안 무서워 보이는데. 우리 스완 레이크 타러 왔어요. 하준이가 오, 백조 타고 싶다고 해가지고 여기는 구십 센티미터 이상이면 보호자 탑승 가능해요. 와, 진짜 재밌겠다. 하준아! 하준아, 여기야, 여기! <laughs> 안녕! <laughs> 너무 더워서 옆에 있는 카페로 피신했는데 하준이 또 아이스크림 먹는데. 아이스크림 지금 슬러시에 지금 콘 아이스크림 두 개째네?
아, 뭐야?
흘렀는데 얼른 먹지. 앙. 여기다 여기 하준아. 회전목마.
회전목마. 우와, 뭐야?
와, 하준아 바람 봐봐.
<laughs> 찾아.
다른 거 탈래.
이거 마차 있단 말이야.
다른 거 타고 싶다.
엄마 저거 마차 탈래, 마차.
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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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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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
어, 맞네.
맞아.
컵 하나 컵.
아, 진짜.
근데 하준아, 너가 탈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
다 둘러보자.
이게 다 둘러본 거야.
아니요.
어.
하준아 이거 하고 싶어?
잘 안 되지 않을까?
잘 안 되긴 안 되겠지. 끝난 거 아니야? 천 원에 한 번이네 하준아. 오, 하나 됐다. 아! 하준이 해, 하준이가 해. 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제발, 제발, 제발. 됐다! 보자, 보자, 보자. 오!
아.
하준 보자. 오! 보자, 보자. 우와! 하준이가 직접 했어. 대단해.
어.
보자, 뭐야? 우와, 호랑이네. 마차 탈 거야, 하준이? <laughs> 하준이는 키가 백이십 센티미터가 안 돼가지고. 맞지, 돌아가, 안 돌아가? <laughs> 우와. 와, 기차다, 기차. 어, 와, 하준아 또 온다. 요정이다, 요정. 하준아.
좀비.
여기가 좀비, 좀비 월드. 할로윈이라 가지고 그래서 롯데월드는 이렇게 할로윈 준비하고 있어요. 하준이 만약에 하면 어떤 걸로 분장하고 싶어? 아, 이거? 이거 완전 좀비인데 너무 무섭지 않을까?
어, 저건 뭐야?
어디?
아, 저거.
그림.
저번에 봤구나.
응, 그래. 모리스 카페. 추로스랑 소떡소떡.
귀여워.
이거 잘하고 템벌 해볼래.
한 번만. 잘해야 돼. 못해도 속상하지 않기야.
어이 바보들, 바보들, <laughs> 바보들.
파티를 시작하자. Trick or treat. 원하는 대로 상상한 대로 심장이 카니발 파티를 즐기기 위해 많이 왔네요.
그래? 아, 알겠어. 그럼 장난 안 칠게.
바나나, 바나나, 치킨
바나나.
안 해도 괜찮아.
바나나, 치킨 바나나.
여기 회전근에 하준이는 못 타. 잘 봐봐. 나 어, 저기 날아간 거 잘 봐봐 나중에.
진짜 아빠.
하준아 어때? 탈 수 있겠어?
어, 저 봐봐. 저 기울어진다. 저기 봐봐. 기울어져. 그래서 더 무서울 것 같아.
와.
우와.
토, 약간 토할 수도 있다 저거.
어, 그러니까 그냥 돌아도 무서운데 기울어지니까
응. 어, 어지럽다.
딱, 딱 봐도 무서울 것 같다.
딱 봐도 무서워? <laughs> 이제 가자.
안녕하세요, 쪼배입니다.
힘들다. 저희 열한 시 입장해가지고 지금 이제 몇 시? 여섯 시. 점심도 그냥 간단하게 먹고 놀았어요.
점심 먹은 것도 아니지.
그렇지. 추로스랑 또 소떡소떡 먹고.
길쭉한 플래시 먹었잖아.
여기 보고 얘기해야지.
그렇지. 그것도 먹긴 먹었지.
이 탄 거는 회전목마 한 다섯 번.
음.
그 다음에 백조. 백조 한 네, 네 번.
다, 다섯, 어, 어.
<laughs> 그러고 하준 염소 탔다가 무섭다고 기겁하고. 그러고 퍼레이드 또 보고, 맞지?
알차게 보내고 갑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다음에는 야간에 올게요. 안녕.
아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